2014년 9월 25일 목요일 오전 11시 20분 원화관 아트홀에서 표창원 교수의 TED 강연이 있었습니다. 이 강의는 2016년부터 전면 실시되는 자유학기제를 대비해 실시된 체험행사 중의 하나입니다. 자유학기제는 중학교 교육과정 중 한 학기 동안 수업 운영을 학생 참여형으로 개선하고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제도입니다. 표창원 교수의 강연 후 학생들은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으며 오후 1시부터는 최일구 앵커의 TED 강연과 이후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며 강연을 마쳤습니다.
재밌었고요. 제 꿈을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.
미래의 창의적 인재를 키울 수 있는 자유학기제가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있길 바랍니다. 이상 Sun Moon Weekly News 황선우 기자였습니다.